안녕하세요, 스티맥입니다. 어쩌다 보니 또 크리스마스 영화네요. 넷플릭스에 또, 또 크리스마스가 찾아왔습니다. 저번엔 크리스마스와 기사지만 이번엔 신데렐라 스토리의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리고 이번엔 뮤지컬 영화를 표방하며 춤과 노래가 곁들여졌습니다. 근데 어째서일까요? 이 위화감은 일단 요약 들어갑니다.
Once upon a time, there was a girl who loved Christmas.
크리스마스를 좋아하지만 새엄마와 새언니, 새동생에게 괴롭힘당하며 망신스러운 유튜브 동영상까지 퍼져버린 비운의 주인공 캐서린은 비록 힘들지만 가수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Yeah.
So, Kat, you're one of the Santaland singers?
마을의 산타랜드에서 일하며 산타이자 마을 최고의 부잣집 도련님인
Yeah, I'm huge with the 4 to 6 year olds.
What's your Christmas wish, Kat?
도미닉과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I want to write and sing songs. My dad used to say if I could dream it, I could be it.
도미닉은 산타 분장을 했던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고 돈이 아닌 감정만으로 사랑해주는 캣에게 푹 빠져버렸고 도미닉 자선단체 후원 파티에 캐서린을 초대합니다.
She thinking nobody cares about her stupid songs. This is an invite.
To the Winter Garden Gala. This is the biggest event of the year.
You want some of that hot, sexy Santa?
Jingle bells, jingle bells.
그런 캐서린을 응원하며 친구 아일라도 드레스를 만들어주지만 새엄마와 새언니는 초대장을 태우고 캐서린의
That's my ticket. That's my dress. Don't, please.
Did you think the Winter Gardens would want you at their gala?
드레스를 훔쳐입고는 도미닉의 아버지인 테리와 절친이었던 새 아빠의 죽음을 슬퍼하는 척하며 새언니를 캐서린으로 위장해 파티에 가는데요.
You're nothing but a dreamer, just like your father. It's the perfect plan. I'll just walk you in with the performers, then you head into the party and find Dominic, and we all have ourselves a merry old Christmas.
캐서린은 이해지지 않고 도미닉에게 마음을 전하려 산타랜드 복장으로 파티장에 들어가지만 공연을 망치고 어쩌다 보니
What are you doing? I'm losing my grip. Don't let go. You were gonna go out to the Snow Queen because the original's self-conscious and
Do this.
눈의 여왕 역할로 올라가 꿈꾸던 자신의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요.
You can. Your dad was right. You dreamed it. Now go be it.
새엄마와 새언니, 새동생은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캐서린과 도미닉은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예고편에 영화 내용 다 들어간 크리스마스 영화 신데렐라의 크리스마스입니다. 잠깐, 여기서부터 스포일러예요. 도미닉은 캐서린의 공연 후 캐서린을 아버지에게 소개시켜주고 이를 방해하던 새엄마 일행은 캣에게 잘해준 척하며 넘어가려 하지만 유튜브에 올렸던 망신 영상과 함께 뽀록나고 테리에게 버림받으며 퇴장합니다. 집과 새엄마 일행을 잃은 캣은 테리가 캣의 아버지와 친했기 때문에 새 집과 가수의 꿈을 돕겠다는 말에 캣은 감동하며 도미닉과 춤추며 영화가 끝이 납니다. 크리스마스의 신데렐라라는 익숙한 스토리를 붙여 현대적인 감각으로 되살려냈습니다.
That's my ticket. That's my dress.
이젠 호박마차나 마법사의 드레스 12시면 사라지는 신기루보다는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손재주 좋은 친구가 하루아침에 드레스를 몇 벌이나 뽑아주거든요.
Did you think the Winter Gardens would want you at their gala? You're nothing but a dreamer, just like your father. It's the perfect plan. I'll just walk you in with the performers, then you head into the party and find Dominic, and we all have ourselves a merry old Christmas.
하지만 이 영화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결국 다 아는 내용이라 반전의 요소나 교훈도 없어요.
What are you doing? I'm losing my grip.
심지어 새엄마 일행은 너무나 고전적으로 나쁜 짓을 하는데 미국에서는 유산상속 가로채고 홀대하면 가정폭력이나 괴롭힘에 강력 대응하지 않던가요?
Don't let go! You were gonna go out to the
뿐만 아니라 주인공 캐색엔 특별한 재능이 있다면서 계속 노래하기를 원하는데 정작 노래가 시작되면 오토튠으로 가득 차 있어요. 노래 실력 좋다면서 오토튠이 아니면 커버가 안 된다면 도대체 이런 설정을 왜 붙인 거예요? 이 영화에 점수를 매기자면 크리스마스에 뮤지컬 영화를 봐야겠다면 이거 말고도 많잖아요. 안 그래도 요즘 겨울왕국 2가 핫한데 겨울왕국 시리즈를 정주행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